안녕하세요. 취준의 관점전환 메이커 면접중대장입니다. 여러분들 면접 준비하는 거 굉장히 힘드시죠? 대체 어디서부터 뭘 준비해야 될까? 그리고 지금 당장 면접이 임박했는데 난 도대체 뭘 해야 될까? 이렇게 시간도 없고 내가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 이런 분들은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세요. 면접 준비를요, 지금 준비하는 대로 모든 질문에 모든 스크립트 작성하는 거는요, 버리세요. 그렇게 면접 준비를 하면요, 여러분들의 취준 기간은요, 육 개월, 일 년, 이 년, 삼 년 계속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시간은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이 짧은 시간 안에 여러분들 결과를 만들어야 돼요. 그러한 면접 준비는요, 선택과 집중, 반드시 우선순위가 있어야 돼요. 오늘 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열세 개에서 열여덟 개의 스크립트만 만드세요. 그리고 나머지는 만들지 마세요. 그 이유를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면접 준비 정말 힘들어요. 저는 매일매일 수많은 사람들한테 피티를 하면서 생활화 면접을 했고요. 그리고 경력직 면접을 제가 직접 경험해 보면서 면접이 도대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스피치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상대방의 감정이 왜 중요한지 그런 것들을 진짜 느꼈거든요. 면접은 물론 스피치도 중요하고 상대방에 대한 공감도 중요하고 전달력도 중요하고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지금 다 갖출 수가 없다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그런데 준비 방법은 너무나 원론적인 이야기부터 준비를 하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렇게 하면 면접에 대한 강사가 되고요, 스피치 강사가 되면 그렇게 준비를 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 취업을 원하는 거예요. 우리가 먹고 사는 질문을 해결하면 되는 거라고요. 그 조건에 부합하는 면접 연습을 하세요. 그 답은 뭐다? 열세 개에서 열여덟 개다. 그러면 대체 어떤 답변을 준비해야 되느냐? 물론 우리가 여족이 되면 여러분 모든 답변을 준비하면 좋죠. 그쵸? 근데 여러분들 해보셔서 알죠? 그 스크립트를 작성하고 내가 뭔가 얘기를 하려고 해. 근데 대부분 못하는 게 뭐냐? 스크립트를 작성하는데 내가 그걸 보고 내 답변으로 만들지 못하는 거야. 그러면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면접장에 가서 스크립트 따로, 내가 말하는 거 따로, 다 따로따로 노는 거예요. 그럼 그 시간이 얼마나 아깝냐고요. 지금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런 내용을 말씀드리는 거는 면접을 위한 면접, 취업을 위한 취업 준비만 하지 말자는 거예요. 결국 내가 인생에 살아가는데 뭔가 도움이 되는 그런 과정이 취준 과정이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한테 남는 게 단 하나라도 있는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면접 질문하면 어떤 게 떠오르세요? 일 분 자기소개 해보세요. 차별화된 너의 강점이 뭐니? 지원 동기가 뭐니? 입사 포부가 뭐니? 너 가장 힘들었던 경험이 뭘까? 너 가장 행복했던 경험이 뭐니? 성취감이 있었던 적은 뭐니? 네가 가장 존경하는 인물은 누구니? 등등등 너무나 많을 거예요. 질문 뭘 받는지 여러분 어떻게 아나요? 여러분들이 확률적으로 높은 질문을 받는다고 해서 그 질문 들어오는 건가요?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경험한 바로는 열세 개에서 열여덟 개 정도만 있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 다른 것들을 하는 기반이 되거든요. 그 질문에 대한 얘기도 해볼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저의 기준이지만 그래도 제가 효과를 본 방법이고요. 무지막지하게 그냥 양으로만 승부 보는 방법보다는 효율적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공유를 해드린 거예요. 이 질문만 준비를 하시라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왜 열세 개에서 열여덟 개라고 했냐면요, 또 공통적으로 많이 나오고, 그리고 두 번째, 그 질문 중에서도 중요한 질문이 있어요. 그럼 그것들을 먼저 우리가 준비하자는 거죠. 다른 거는 못하더라도요. 그럼 첫 번째가 뭐냐면, 첫 번째는 일 분 자기소개예요. 일 분 자기소개는 나를 유일하게 피알할 수 있는, 내가 먼저 치고 들어갈 수 있는, 면접관분들한테 선빵을 때릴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예요. 여기서 여러분들은 준비를 무조건 먼저 하셔야 돼요. 어떻게 준비하는지 모르겠다면 이 영상을 참고하시고요. 자, 두 번째는요, 지원 동기예요. 세 번째는요, 입사 포부입니다. 지원 동기, 입사 포부, 뭐 요즘에 나오는 기업들도 있고 나오지 않는 기업들도 있다고 하는데 무조건 준비하셔야 돼요. 이거는 나온다 나오지 않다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떠한 산업과 어떠한 직무에 그 기업에 입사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업을 유지하기 위해서 내 지원 동기가 다른 친구들보다는 조금 더 명확한 게 좋고요. 좀 더 구체화된 게 좋습니다. 입사 포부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떤 일을 하겠다라는 목표가 확실히 있는 사람과 달라요. 이 두 가지는요, 면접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질문입니다. 다른 것들을 먼저 하시라는 게 아니라 제가 지금 정리해드린 순서대로 먼저 준비를 해보시라는 거예요. 일 분 자기소개 먼저 하시고요. 두 번째, 지원 동기랑 입사 포부 준비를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게 어려우시면 위에 영상을 참고해보시고요. 왜 지원 동기랑 입사 포부가 중요하냐? 여러분, 차별화 시킬 수 있는 거라니까요. 여러분 계속 스펙 스펙 얘기하잖아요. 면접장 가면요, 물론 스펙도 중요하지만 내가 그 기업, 그 산업, 그 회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로열티를 보여줘야 돼요. 그 보여줄 수 있는 문항이 이거라고요. 시간이 지나도요, 시대가 변해도요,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자꾸 본질을 벗어나려고 하다 보면요, 다른 방법으로 가요. 지원동기 입사 포부 때 제가 구체적인 답변 예시라던가 내용들을 설명해 드릴 테니까 일단 이걸 먼저 준비하세요. 그리고 네 번째는요, 성격의 장단점. 이거는 되게 중요한 요소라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물어봐요. 아직까지도 관행적으로. 근데 그 관행적으로 물어보는 질문에 자꾸 이상한 답을 해요. 평범하게만 하셔도 반은 먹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걸 준비하시고요. 이 부분도요, 이 영상을 한번 참고해 보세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차별화된 나의 강점. 요게 또 많이 나와요. 이거는 뭐 금융권 취업이라든가 뭐 공기업, 일반기업 다 상관하지 않고, 결국 면접에서 물어보고 싶은 건 어, 실무진 면접 때도 그렇고 임원 면접 때도 그렇고 직무에 대한 관점이 요즘에 많이 어필되잖아요. 이 직무에 대한 이야기들을 여러분들 좀 더 관심 깊게 여러분들의 히스토리에 맞게 생각해 보시면 좋고, 그것들이 결국 남들과 다른 나의 어떠한 차별화된 역량인지 그것들을 반드시 정리해 보시면 임팩트를 남길 수 있겠죠. 그리고 여섯 번째, 마지막 할 말. 의외로 이 마지막 할 말도요, 되게 고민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사실 마지막 할 말 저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이거를 정리를 한 친구들과 하지 않은 친구들 차이는 나요. 그래서 여섯 번째, 당황하지 않기 위해서 요걸 준비하시고요. 일곱 번째는 가장 힘들었던 경험. 왜냐? 직무 중심 채용이다 보니까 다 직무, 지식 이쪽으로만 너무 편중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인성적인 질문이 나왔을 때 답을 못하는 친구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런데 살면서 우리가 힘들었던 경험 여러분 많나요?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더 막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좀 답변을 전 준비를 해줬으면 좋겠고, 요 영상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마지막 여덟 번째로는 힘들었던 경험 말고 행복했던 경험. 이거는 의도가 많아요. 소소한 행복을 느낀 사람들이 사회생활을 더 잘할 확률이 훨씬 더 높다고요. 이 의도는 제가 이 영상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 거고, 행복했던 경험도 의외로 우리가 많이 없어요. 왜? 지금 시즌에 쩔어있기 때문에 힘든 행복한 게 뭐가 있어 라고 하지만 반드시 이 상황에서도 이 힘듦에서도 뭔가를 행복하게 찾고 가치를 찾는 친구도 분명히 있어요. 그런 친구들이 긍정적이고 조직의 시너지가 날 경향들이 분명히 있겠죠. 이러한 관점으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면접 테크트리 얘기했죠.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이거를 우선적으로 준비하시라는 거예요. 이게 무조건 시험에 나옵니다. 면접 때 기출돼요. 이런 관점이 아닙니다. 관점을 변환해야 돼요. 왜 우선순위를 제가 이렇게 설정했는지 나름대로 이유를 말씀드렸으니까 이대로 먼저 준비를 해보세요. 그리고 그러면 뭐야? 열세 개에서 열여덟 개라며? 그럼 나머지는 어떻게 된 거야? 면접중대장. 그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작성하신 자소서에 의외로 많은 분들이 자소서 준비를 안 해요. 그냥 기출문제만 보고요. 내가 쓴 자소서를 바탕으로 예상 질문을 잘 못 뽑더라고요. 그거 먼저 해보시라고요. 그거 먼저. 내 기준과 아니면 친구들이나 지인들한테 부탁해서 예상 질문 한번 같이 도출해 보세요. 그래서 너무 어려운 거 말고요, 여러분. 여러분들 작성한 자소서에서 너무나 쉬운 질문 있죠. 누구라도 물어볼 법한 것들. 그 질문을 다섯 개에서 열 개를 만드세요. 이렇게 하시면 총 몇 개가 돼요? 내가 자소서에서 다섯 개를 만들었다. 그럼 제가 나온 핵심 질문 여덟 개가 합쳐지면 열세 개죠. 근데 자소서에 나온 질문 열 개를 했다. 그럼 열여덟 개예요. 이 열여덟 개만 하셔도요, 나에 대한 이해가 끝났다는 거예요. 나에 대한 이해가 왜 중요하냐? 자기 객관화가 중요하니까요. 면접은 뭐다? 스피치 싸움이 아니다. 이 오해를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관점 전환에 대해서 아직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요, 여러분 관점 전환부터 해야 됩니다. 면접 테크트리 다 말씀드렸습니다. 엉뚱한 방식으로 하지 말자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바빠 죽겠고 시간은 유한적인데 면접 고시처럼 하나하나 하나씩 그것들을 다 할 수도 없고 해서도 안 된다는 겁니다. 제가 썼던 방식인데요. 이 방식이 굉장히 효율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이대로 해보시고요. 궁금한 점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뭘 해야 돼요? 알람 설정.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신다고 한다면 댓글로 여러분들 오늘 제가 정리해드린 내용들을 한번 쫙 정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마칠게요.